소개팅이요? 대해? 소개팅 안 잊었지? 진짜 괜찮은데. 새 남친을 만들어야 전 남친이 얼씬도 안 하지. 윤대리, 주변에 괜찮은 사람 없나? 저 또 이어폰 끼고 있네. 관심도 없다 이거지. 소개팅 왔어? 복덩이랬나? <laughs> 적당히 갖고 내다 버려야지. <laughs> 듣던 대로 미인이세요. <laughs> 감사해요. 일어나. 윤대리님? 뭐야 이 사람? 아, 이분은 저희 회사. 나. 이 여자애인.
다가갈래 장난스레 깜짝 놀라.